저는 이번 원구성 지켜보면서 정말 정치인들의 말은 이해하기가 어렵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네.
주호영 원내대표가 국회 파행시킬 생각 없다. 그러나 상임위 배정표는 안 내겠다.
음흠.
사실 이 원구성이 안 되면 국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해한 느낌은 이혼할 생각 없다.
그러니까요.
하지만 집에는 들어가지 않겠다. <laughs> 혹은 생활비는 주지 않겠다.
네.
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제 개인적인 이해는. 예.
시험은 치겠는데 답안지는 내지 않겠다.
네.
뭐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.
네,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해석을 좀 해주시죠.
뭐 시험 말씀하셨는데 시험 자체가 부정시험인데 답안지를 내면 뭐 하겠습니까?
이야, 이 부정시험입니까 이게?
아.
<laughs> 이미 이미 합격자는 다 결정된 상황에서
예.
네.
이야, 세게 셉니다.
답안지를 제출한들 뭐 뒤, 늦은 거죠.
네.
그래서 사실 이 협상 이전에는 상임위 배정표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실제로 지난번 여섯 개 상임위원장 그 선출한 뒤에 상임위 강제 배정을 한 뒤에 사법인계를 제출했는데 그 사법인계를 국회의장은 처리도 안 하고 있습니다.
네.
국회법에 따르면 그 상, 상임위원들의 사보임은 국회의장의 권한이 아닙니다. 정확히 얘기하면 교섭단체 대표들의 요청에 따라 개선된다라고 돼 있습니다.
음. 음.
의장이 결산한다라고 돼 있습니다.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미루고 있다는 건 지금 이 상임위 배정표를 저희가 낸다 한들, 미래통합당이 제출한다 한들 그저 명분 쌓기용으로 이용만 될 뿐 아무런 실익이 없다라는 판단 하에서 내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일부에서는요, 좀 애매하다. 주호영 원내대표가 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또 하지 않는 이른바 전략성 모성이다. 뭐 이렇게 또 전략적 모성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왜 하는지 또 이게 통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십니까?
민주당이 일부 그때 상임위원장 법사위랑 기재위 해가지고 단독으로 선출한 날 여당 출입하는 모 기자가 물어보더라고요.
네. 음.
통합당 출구 전략이 뭐냐.
그리고 저도 궁금해요. 나갈 길이 없는 것 같아요.
박병석 국회의장도 모 여당 의원한테 그래서 앞으로 통합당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이제 물어봤다고 해요.
예. 아, 예.
저도 궁금해서 통합당 의원들 뵐 때면 이제 여쭤보는데 열이면 열 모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백세 석밖에 안 되는데 전략이 뭐가 있냐.
아, 전략이 없다는 거예요?
민주당이 우리가 반대하는 걸 추진을 하면 목소리를 높이고 그래도 밟고 가면 깨갱 당하고 이런 패턴이 대선까지 이어질 거다.
깨갱.
음.
아,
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모호성 때문에 민주당 고심이 깊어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음. 어때요? 맞아요? 전략적 모성입니까?
깨갱은 좀 너무 과하다는 것 같고요. 저희들이 국회의원들이 이제 깨갱은 좀 그런 거 하고 오늘
표현, 표현이잖아요. 아, 표현이잖아요. 오늘.
오늘 많이
좀 오늘 좀
아, 그럼 깨갱이라 그러면 뭐, 그럼 그럼.
민감하시네. 아, 진짜 나 진짜 조퇴할래요.
오늘 좀 나,
아, 너무 불편해. 아, 진짜.
오늘 좀 날카롭습니다, 제가.
예. 그러면 뭐 움찔 이렇게 얘기할게요. 예, 예, 예.
아니, 그 뭐 정확히 얘기해서 백삼 석의 한계를 명확히 모두가 인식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판단, 뭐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 부분들을 갖다 국민들에게 계속 호소하는 방법밖에 없고요.
음, 네.
어, 불명예스럽게 후퇴하느니 장렬히 전사하겠다라는 심정, 뭐 그런 심정 아닐까 생각합니다.
절에서 내려오기 전에 김태년 민주대표를 만났잖아요.
네. 음.
그러면 그 만나면서 밥도 먹고 얘기도 할 건데 조율대가 전혀 없는가? 그게 궁금하네요.
그때 묵언수행 중이셨잖아요.
암만 두 번이라도.
그래서 말을 못 하셨다고.
네, 아니 한 세 군데 옮겨가면서 좀 오랫동안 말씀, 다섯 시간, 다섯
<laughs>
음.
시간 동안 말씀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
네.
네.
결국은 주호영 원내대표한테 찾아가는 분이 뭔가를 들고 갔어야 하지 않을까.
들고 갔어야 돼. 안 들고 갔다?
네, 뭐 아무것도 안 눌러서 그냥 계속 복귀하라 그러면 주호영 원내대표 입장에서 어, 원내대표가 찾아왔으니 내가 뭐 복귀하겠다.
어.
뭐 어린, 어린아이 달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찾아가는 건 사실 오히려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
안 된다.
원치 않는 방문이나 혹은 예고치 않은 급작스러운 방문은 요새도 실례입니다. 그거는.
실례예요, 이게. <laughs> 김민주 기자 취재 혹시 좀 한 거 있습니까?
아니 근데 사실은 그날 조율된 게 사실 없어요.
예. 그냥 그냥 간 거 악수하고 웃었는 거예요?
이건 하나 있습니다. 주호영 원내대표가 갔던 그 사찰이 유명세를 탄 건 있습니다.
음.
저도 가고
화암사.
화암사.
싶더라고요. <laughs>
음.
뜻밖의
아,
네,
핫플레이스가.
네.
핫플레이스가 돼가지고 저도 한번 가보려고요.
그 정도가 답니까?
<laughs>
예. 아니 근데 <laughs> 주호영 원내대표가 다녔던 절들이 다 아, 좋은 절들이에요.
아, 명소만 다 다니신 것 같아요.
예.
맞죠? 명소 맞죠?
예.
덕분에 이번에 휴가 때 한번 저도 가보려고.
네.
<laughs> 아, 저는 여기에 대해서 주호영 원내대표를 살짝 보호를 해주자면
어떤
예.
뭔가 민주당의 김태년 원내대표가 들고 왔다 하더라도 아까 전에 뭐 결정권과 협상권이 다르다 이런 뜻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협상 카드를 들고 왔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원내대표가 단독으로 결정하면 또 미래통합당 내에서 제왕적 결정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요.
예. 그렇죠.
그러니까 어떤 카드가 여러 가지가 나왔다 하더라도 주호영 원내대표가 그 자리에서 결정을 내릴 수는 없었을 겁니다.
음.
왜냐하면 돌아와서 결국 미래통합당의 의원들을
그렇죠.
음.
이야기를 수렴해야 되고 또 직급상 위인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이야기 또 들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카드가 많이 펼쳐졌다 하더라도 당시에 바로 결정할 수는 없었을 것이다.
음.
OBS.